이게 이 로마를 갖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왕국이나 나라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이 로마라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거대한 마피아 네트워크예요. 거대한 한 그룹의 무력 세력이 여러 다른 그룹의 무력 세력과 혼인관계나 여러 가지 계약관계로 맺어져 있는 이런 정치 시스템으로 시작을 했고, 나중에 어, 나중에 한번 좀 사태가 나요. 왜냐면은 로마가 제일 센 나라였거든요. 그리고 다른 도시들을 갖다가 다 약간 이렇게 속국처럼 뭐 부려, 부리니까 다른 나라들이 잠깐 우리가 사돈이지 내가 너네 속국 아니잖아. 그러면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만 누리는 특권을 갖다가 이탈리 사람 전체한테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안 된다 그러죠. 로마 시에서 태어나야 시, 시민이지, 로마 시민이지, 로마 시민이 아닌 사람이 시에 살지 않고 있는 사람 어떻게 시민이냐. 그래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묘한 이름이 있, 있는 전쟁이 납니다. 로마 제국이 생기기 직전이에요. 로마가 제국이 되기 전에 어, 어, 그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 소셜 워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희한하죠. 왜냐면 소셜 하다는 건 사교적이고 사이가 좋다는 뜻인데 소셜 워이라고 부르면 사교적인 전쟁, 이게 무슨 뜻이야? 그게 아니고 로마와 사교 관계를 가지고 있던 나라들과 로마 시가 한 전쟁에서 이 로마에 대항했던 나라들이 패하면서 로마가 이런 정치 시스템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탈리아 전 사람들한테 두 개의 시민권을 인정해요. 자, 이게 잘, 왜 두 개의 시민권을 인정하냐, 이걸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근대 국가라는 게 생긴 다음에 시민이라는 게 들어왔기 때문에 시민이라는 단어가 국민이라는 단어와 거의 비슷하게 써요. 그런데 시민은 어디까지나 citizenship이라고 그러죠, 영어로. 시티라는 단어가 앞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로마 시민은 뭐예요? 로마에서 나고 자라고 대대로 로마에 살았던 사람이 시민이에요. 그죠? 그런데 로마가 시민권을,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그 뭐 투표를 할 수 있다든지 이랬는데, 로마가 점점 세력이 커지면서 로마의 정치가 다른 도시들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서 야, 우리도 투표하고 싶어. 우리도 참정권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로마랑 옛날부터 그런 친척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던 도시들에 한해서 로마시의 시민권과 니네 도시의 시민권을 둘 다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제가 원주 출신인데 서울에 사니까 나는 서울 시민이기도 하고 원주 시민이기도 하다. 약간 이런 거예요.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요. 다른 나라들과 다른 나라들은 대체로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은 그 나라의 엘리트들을 갖다가 국민으로 흡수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평민들은 노예로 잡아가요. 그죠? 그러면서 섞여버려요. 노예들은 다 이쪽 저쪽 막 팔려다니니까 다 섞여버리고 엘리트들은 서로 결혼하면서 섞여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중앙집권 국가가 되죠. 근데 로마는 어떻게 했냐면은 시민권을 두 개를 인정을 했기 때문에요. 자기가 로마 시민이라도 자기 원래 동네 시민권을 계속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로마 아직도 이탈리 사람들이 너 어디 사람이야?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외국 가서 어디 사람이야? 그럼 I'm Korean 바로 그러죠. 근데 이탈리 사람들은 어디 사람이야? 그러면은 피렌체 사람이야, 밀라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너 이탈리 사람 아니야? 아니면 너 유럽 사람 아니야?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난 유럽인이기도 하고 밀라노 사람이기도 하고 이탈리 사람이기도 하다라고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로마 시대부터 두 가지 이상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고 그 정체성이 대체로 국가보다는 도시와 묶여 있었던 경험이 여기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첫 번째로 로마라는 어떤 도시 이름이 아니라 이탈리아가 이 전체 이, 이 장화 전체를 갖다 옛날에 이탈리아라고 불렀어요. 거기 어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요. 어, 아직도 이탈리아에 가가지고 소, 소, 송아지 고기를 먹으려면 vitello를 주문하시면 되거든요. Vitello. 근데 이 그리스인들이 처음에 이, 이 이탈리아에 왔을 때 여기가 소가 굉장히 많이 자랐나 봐요. 그리고 이 동네 이탈리아 반도의 최고 수출품이 소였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이탈리아에 사는 아까 사비나라든지 이런 민족들이 소를 길렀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들의 땅이라고 그래가지고 비탈리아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거기서 V자 발음이 옛날엔 W로 발음이 됐었거든요. 옛날에 그 라틴어에서는 V 발음이 W나 U로 발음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비탈리아라고 읽지만 그때는 위탈리아라고 읽었었겠죠. 그것이 이탈리아라고 발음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라는 지리적 명칭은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있어 왔고, 그리고 원래 너가 어디 사람이야? 그럼 이탈리아라는 이름은 없었어요. 제가 왜 소셜 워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드리냐면은 이게 소셜 워 때 로마 외에 다른 도시들이 자기네끼리 연맹을 만들어서 나라를 만들려고 그러니까 뭔가 이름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때 발행한 돈을 보면은 처음으로 이탈리아라는 단어가 동전에 등장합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이탈리아가 정치적 어떤 그, 그 정치적인 정체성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처음 실험됐던 게 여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로마는 어, 이걸 계기로 계속 이런 식으로 세력을 확장해요. 예를 들어서 그리스에 쳐들어간 다음에 그리스의 여러 도시들한테 충성서약을 받아내고 반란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반란이 일어나면 시민권을 좀 뿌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다가 이제 마침내 기원 후 한 백 몇 년 정도가 되면은 어, 그 로마 모든 시민을 갖다가 로마 안에 살고 있는 모든 노예가 아닌 사람을 갖다 전체를 로마 시민으로 인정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좀 이상해지죠. 왜냐하면 옛날엔 시민권이 특권이었는데 모든 사람이 시민권을 가지기 시작하면은 아무 특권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로마 시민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을 잃으면서 쇠락의 길을 걷게 됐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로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과 비슷하다. 그 미국과 비슷하다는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일단 마초 문화라는 것도 미국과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불량아들이 만나가지고 정체성 없이 나라를 만들었다는 것도 비슷한데, 또 비슷한 게 뭐냐면 로마는 아무것도 발명하지 않습니다.
로마는 상용화시키고 대규모화시키는 나라지 발명을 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건축기술, 이집트 피라미드 지을 줄 안다? 이집트 애들 다 데려와. 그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는 건축 기술을 발전시키는 게 아니라 이집트가 건물을 잘 짓는다고 합니다. 그래? 이집트 쳐들어가서 기술자들을 납치해오자. 그 다음에 예산을 굉장히 많이 주고는 뭘 잔뜩 지어. 뭐 이런 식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문학가들이 필요해요. 근데 문학은 누가 잘해요? 고대 그리스가 잘하잖아요. 고대 그리스 쳐들어가. 문학가들 다 잡아와. 자, 라틴어 가르쳐. 이제 우리 문학이야. 그죠? 그래가지고 고대 그리스, 고대 그리스 신화랑 고대 로마 신화가 분간이 안 되죠. 뭐냐면은 그리스인들이 거의 대체로 집필을 하거나 그리스 걸 보고 대부분의 로마인들이 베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그 로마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영향을 갖다가 다 받아들여 가지고 섞고 대규모화 시키는 나라지 발명을 한 나라가 아니에요. 로마 시대는 그래서 로마인들이 외국 거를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그죠? 왜냐하면 자기네가 발명을 하는 게 아니라 외국 걸 가져다가 쓰고 고급화시키는 걸 갖다 좋아하다 보니까 로마가 세계 최고의 소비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독특한 도시가 되는 게 뭐냐면요, 생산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럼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느냐? 정복으로 돈을 벌죠. 그죠? 정복을 해서 각 도시한테 자기네 말하자면은 똘마니 도시들한테 야, 니네가 버는 거 십오 퍼센트씩 나한테 바쳐. 그래가지고 말하자면 삥을 뜯은 다음에 이 삥 뜯은 돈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이걸 갖다가 그냥 소비하는 세계 최초의 순수 소비 도시가 돼요. 생산하는 게 거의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순수 소비 도시가 생기면 어때요? 장사꾼들이 거기에 장사가 잘 되니까 가겠죠. 그래서 당시 로마 시대의 집들 안에서 뭐가 발견되냐 하면은 그 인도의 시바신 같은 게 발견이 돼요. 그게 왜? 인도 사람들도 로마인들이 돈을 많이 쓰니까 거기 가서 장사를 했다는 얘기죠. 그죠? 심지어는 베트남에, 베트남에서도 로마 동전이 발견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중국에서도 로마 동전이 발견이 돼요. 그래서 로마인들이 엄청나게 럭셔리 상품을 좋아했기 때문에 로마인, 로마 쪽으로 다 물건이 가는 거예요. 전 세계 물건이 다 로마 쪽으로 가면서 뭐가 생기냐? 실크로드가 생기는 거죠. 그죠? 로마 사람들이 끌어들이는 그 흡입력에 의해서 실크로드가 생겨요. 그럼 그 당시에는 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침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항로에 대한 지식이 어떻게 되죠? 다 대대로 전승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로마 제국이 멸망해가지고 저 트레이드 루트들이 다 없어졌을 때도, 저 무역로들이 다 없어졌을 때도 다시 세계가 무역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 모양이 어떻게 나올까요? 로마 시대에 있던 모양 그대로 나올 겁니다. 왜냐면 지금처럼 뭐 구글 얼스를 가지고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제일 빠른가 검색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다 거의 대부분의 상인들은 자기 옆 동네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옆 동네에다 팔면 옆 동네가 그 옆 동네에 팔고 이래서 가는 거기 때문에 다시 경제가, 세계 경제가 활성화됐을 때 무역 루트가 어떤 모양으로 생기느냐? 로마 시대에 있던 모양 그대로 다시 생겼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누구, 누가 중심에 갈 수밖에 없냐? 이탈리아가 중심에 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다시 활성화되면 르네상스가 불가피하다는 거죠. 그죠? 이 네트워크가 그대로 다시 재현되기 때문에. 그 당시 로마인들은 굉장히 그 신기한 거를 좋아했는데 로마가 무지하게 지저분한 도시였어요.
정말 끔찍하게 지저분한 도시였대요. 그 당시 로마인, 로마의 인구의 숫자가 한 백만 명 정도 됐다고 합니다. 자, 로마 굉장히 덥습니다. 한 사십 도 정도 되는데 그 당시에 동물을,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고기를 먹으려면 어떻게 하죠? 집 안에 돼지나 소가 있는 거죠. 그죠? 그 상태에서 백만 명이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비위생적이고 굉장히 더러운 도시였기 때문에 로마의 당시에 원동력이 되는 두 가지 상품이 있었는데 하나는 실크였어요. 왜 실크냐? 땀이 잘 빠지기 때문에. 그죠? 그죠? 우리처럼 막 화학섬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죠? 무조건 울이었단 말이에요. 원래 이탈리아 울. 울은 입고 있으면 덥죠. 근데 실크는 땀이 잘 빠지죠. 그래서 어, 중국이 이때 어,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죠. 어, 로마에다 실크를 팔아가지고 그 한 나라가 강성해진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한 나라가 굉장히 많은 실크를 갖다가 직접적으로 팔고 있지는 않았고 로마가 존재했다는 걸 알고는 있었어요. 한 나라 한서에 보면은 로마라는 나라가 있다라는 기록은 있고 걔네가 실크의 최종 소비자라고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가본 적은 없죠. 왜냐하면 중간 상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어, 중국도 이때 굉장히 많이 번창을 하게 되고 실크가 잘 팔려서 두 번째는 뭐냐면 향료가 무지하게 팔립니다. 왜냐하면 땀이 나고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전향류라고 하는 그, 그 향료를 갖다가 계속 태웠어요. 그리고 이 로마인들은 어떤 그 전통이 있었냐면요. 자기 부모님을 화장시키거든요. 근데 화장을 도시 가운데서 시켜요. 그죠? 이게 인도 유럽 문화라고 그래가지고 인도랑 유럽은 원래 문명 뿌리가 같다고 그러죠. 지금 인도는 아직도 도시 가운데서 화장시키는 문화가 있죠. 그러면 자기 부모님이 화장을 시킬 때 냄새가 고약하잖아요. 사람 타는 냄새가. 그럼 사람들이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 부모님을 욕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로마인들한테 최고의 효도가 뭐였냐면은 얼마나 많은 향료를 부모님 화장에 넣어드리냐였어요. 이제 로마인들은 가부장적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초적이고 가부장적이고 대가족 중심 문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조선시대나 아니면 춘추전국시대 중국만큼이나 가장의 권한이 세고, 그 다음에 그 가장의 권한이 세고 남자의 권한이 세고 그 다음에 가문의 영광 이런 걸 굉장히 따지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이 로마인들은 평생 내가 잘 살았다는 걸 증명해주는 이유가 그것이 뭐냐면 우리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집 한 채 값 정도의 향료를 태웠고 그 다음에 내가 죽을 때 내 애들을 갖다가 예의 바르게 키워서 걔네도 나한테 그 정도의 향료를 갖다 넣어줄 것이다. 이렇게 살면은 잘 산 거였어요. 그래서 이런 향료와 실크가 동쪽으로 가는 길이 만들어지면서 이 이탈리아의 어 고대, 이렇게 고대에서 중세까지 이어지는 항로가 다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로마 망했어요.